숲 속 도우미 친구들.
한적한 숲속 도움이 필요한 아이를 도와주는 도우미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 숲속 도우미 친구들이죠. 꽈당.
이게 무슨 소리지?
귀가 밝은 토끼가 말했어요. 앗! 풀숲을 들춰보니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 아이가 있네요. 길 잃은 아이가 다친 걸 본 캥거루가
괜찮니?
라며 구급상자를 꺼내 치료해줬어요. 토끼가 길 잃은 아이에게
너희 집은 어디야? 우리가 도와줄게.
라고 말했어요. 나무를 잘 타는 다람쥐가 높은 곳에 올라가
저쪽인 것 같아.
라며 강 너머를 가리켰어요. 절뚝거리는 아이를 본 곰은 이렇게 말했어요.
걷기 힘들면 내가 도와줄게.
숲속을 날아다니며 길을 찾은 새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를 따라와.
이런, 강이 있어서 건널 수가 없어요.
걱정 마, 내가 있잖아.
악어 덕분에 강을 건넌 아이가 말했어요. 저기에 우리 집이 보여. 얘들아, 고마워. 아이가 손을 흔들며 인사를 하자 숲속 도우미 친구들도 함께 손을 흔들어줬어요. 우리는 숲속 도우미 친구들이에요. 도움이 필요한 아이를 도와주죠.